안녕하세요. 힐링앤드로잉의 노부입니다. 예, 그림을 이렇게 해도 되고 이렇게 해도 되고 잘라서 정사각형으로 하셔도 되고, 보신 것처럼 화원? 화환? <laughs> 모르겠는데 독일어로밖에 Blumenkreis를 만들 건데요. <laughs> Blumenkranz라고 해요. 어, 이렇게 해서 이제 카드 시리즈 이 탄, 예, 삼 탄, 예, 시작했는데, 음, 쉬워요. 그쵸? 이제 많이 하셔서 쉽고, 단, 이게 동그랗게 가기 때문에 이 잎사귀 방향을 맞추는 게 이제 큰 관건이고, 이게 까딱 잘못하면은 정신없이 되거든요. 예, 사방팔방으로 퍼져가지고 뭐 그런 게 좋다 하면 그렇게 하셔도 되는데, 일단 장미를 먼저 해봅니다. 색깔은 정말 자유자재로 하시면 되고, 요번에 새로 첨가한 거는 blueberry. 예, blueberry. 예, 맛도 있고 이쁘죠. 그래서 그 방법은 일단 어, 뭐지? 파란색으로 옅은 색으로 칠하고 점점 조금 더 물감을 넣어서 좀 더 진하게 해주고, 아주 어두운 부분, 밝은 부분, 그 다음에 맨 나중에 다 마른 다음에 점을 딱 찍어주면 그게 이제 꼭지가 돼요. 그리고 하이라이트 펜으로 동그랗게 그 주변에 예, 반짝이는 걸 표현해주면 완성이 됩니다. 이거 하고 나서 혹시 하시고 싶으신 분은 blueberry만 한번 푸드 일러스트 한번 해보시는 건 어떨까. <laughs> 예. 어쨌든 예, 이제 시작을 했습니다. 오늘 할 얘기는 음, 제가 게시판에다가 어, 저희 카페 게시판에 이것저것 새로 막 올렸잖아요. 어, 이거 해보세요, 저거 해보세요 그랬는데, 음, 미션, 앞으로 미션을 한번 드려보려고 그래요. 제가 이렇게 챌린지 같은 거 하고 그럴 때 그거를 드리거든요. 미션을, 이거를 관찰하는 미션을 드려요. 어, 독일말로 이게 Achtsamkeit라고 하는데 한국말로 몰라요. <laughs> 있는지 어쩐지도 모르겠어요. Achtsamkeit라는 거는 여기서도 명상이나 이런 테라피에서 쓰이는 방법인데, 뭐냐면 이렇게 관찰인데, 어, 사소한 것에 이렇게 관심을 두고 관찰을 함으로써 어, 잠깐? 아니, 잠깐이라기보다 아, 좀 복잡한데, 예, 거기서 좀, 음, 평안을 얻는 거거든요. 근데 저는 그거를 이렇게 생각해요. 우리가 좌뇌 우뇌 배웠잖아요. 잠깐 딴짓하는 거죠. <laughs> 그 상황에서 지금 생각하고 있는 거에서 머리가 막 쳇바퀴 돌듯이 막 도는 그, 그런 생각들 사이에서 그곳에 잠깐 벗어나면은 다시 잘 안 돌아가요. 음, 음. 근데 그 습관을 하는 거예요. 왜냐하면 사실 쓸데없는 생각이 많거든요. 우리가 정말 고민해야 되고 어, 방법을 찾아내야 되고 할 때는 산책 가는 게 참 좋잖아요. 많이 걸으면 머리가 막 돌면서 그거를 자꾸 씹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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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서 방법이 이렇게 나와요. 근데 이 관찰하는 과정에서 이제 잠깐 쉬는 그런 건데, 이제 그런 방법 중에 하나이긴 한데 어쨌든 간에 그거를 이제 해요. 그걸 안 후부터는 제가 이제 그거를 하는데, 지난번에 세미나 할 때 그 임신, 어렵게 임신돼가지고 내가 일하지 말고 병가 내고 쉬어라 그랬더니 나 붙잡고 울었다 그랬잖아요. 그 친구하고 그 얘기하기 전에 산책을 이제 걸어가면서 이제 테라피, 산책하면서 테라피가 그게 또 있어서 그 친구하고 이제 얘기를 시작하는데 그 친구가 먼저 그 얘기를 했어요. 전에 얘기했는지도 모르는데 모르겠어요. 또 그냥 들으세요. <laughs> 자기가 백 일 챌린지를 했대요. 아니, 이 나라는 그런 챌린지라는 문화가 별로 없어요. 근데 백 일 챌린지를 했는데 어, 그런 작은 것, 사소한 것들에 관심을 갖고 관찰하고 그거를 자기는 글로 썼대요. 그래서 책처럼 음, 어떤 그 노, 조그만 그 뭐라 해야지, 수첩? 예, 그런 거에다가 글을 썼고 그때 느낀 거, 본 거, 그런 거를 글로 쓰기를 어, 백 일을 챌린지를 했고 친구들하고 같이 했다는 거예요. 그래서 어머, 이거 너무 정서적으로 맞는데? <laughs> 그래, 나도 그렇다. 그리고 나, 내가 그런 것들을 사람들에게 이렇게 어, 테마를 주고 관찰하게 하고 이렇게 한다. 막 그런 얘기를 했어요. 그래서 그런 거 혹시 책으로 나온 거 있니? 그랬더니 그런 거 없대요. 어, 아까 얘기하는 그 악삼카이트 이거하고는 조금 다른 거거든요. 그래서 그쪽 분야로 내가 책 써야 되나 봐. 이거 막 연구해서 책 써야 될 것 같은데. <laughs> 왜 그래 해야 하는가? 어, 그렇게 함으로써의 그 효과는 무엇이었는가? 막 그래서 어, 협조해 주세요. <laughs> 하여간 제가 이 챌린지를 이렇게 몇 번 리더를 하면서 그런 메일 드렸었어요. 사실 매일 그거는 챌린지로 한 뭐 열흘에서 십오 일이니까 매일 드렸지만 우리는 진짜 계속 몇 달씩 하는데 일 년 내내 챌린지를 드릴 수는 없으니까 주당 챌린지를 지금 한번 올려봤고요. 어, 그러면 그 피드백 오는 게 뭐냐면, 음, 음, 뭐라 그래야 되지? 다른 거에 관심을 갖게 되고 더 하여간 좋다 그랬어요. 뭐라고 말을 표현을 못 하겠는데 한번 해보세요. 미리 다 알려주면은 스포일러. 음, 그리고 그 관찰한 것을 그림으로 그리면 그림일기가 되는 거죠. 예. 그, 그 친구는 글로 썼지만 우리는 그림일기에 일기로도 쓰고 글로도 쓰고. 그래서 제가 오늘 그 도시락을 그려본 거예요. 어, 회원님께서 너무 정성으로 만드신 도시락이 너무 이쁘고 일단 어, 그렇지 않는다 해도 그림 그리면 다 이뻐져요, 뭐든지.
그러면 그 기록으로 남는 거고, 그게 저한텐 관찰이었죠. 일단 설명을 해주셔서 베이컨하고 이렇게 다 관찰하고 토마토하고 유부 초밥하고 이렇게 사이사이 끼는 진짜 예술이네. 예술 할 줄 아시는 분이, 저는 그런 거 싸본 적 없어요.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. <laughs> 그래서 보고 저는 그림 그리기. <laughs> 음, 어떨 때는 우리가 하늘을 볼 시간도 없잖아요. 그래서 그 관찰을 연습을 하셨으면 해서 어느 날은 하늘을 보고 하늘을 멍하니 쳐다보고 구름이 흘러가는 거 저기 있는데 저쪽으로 가는 데까지 몇 초 걸리나 보자 하고 보기도 하고요. 저는. 혹은 어, 풀, 뭐 길가에 이렇게 펴있는 꽃들, 어, 나무 밑에 있는 꽃들 이런 거를 계속 찾아요. 길 댕기면 일단 사진의 모티브를 찾는다는 의미가 있어서 더 그렇긴 하지만, 그러다 보면은 어느 건물 구석에 옛날 그거 뭐라 그러죠? 펌프, 수도 펌프? 어, 갑자기 또 말이 생각이 안 나네. 그 뭐예요? 이렇게 막 펌프질하면 물 올라오는 거. 우물 아니고 펌프 이렇게 하면 올라오는 거 맞아요? 펌프? 펌프? 와, 대박. 생각이 안 나네. 그게 하여간 건물 사이에 벽 옆에 붙어있는 걸 본 거예요. 그러니까 거기 원래 그게 있었는데 그 사람들이 그걸 없애지 않고 건물만 짓고 뭐 그걸 그냥 둔 거죠. 펌프질하면 물 나올까 궁금하더라고요. 저 어렸을 때 그런 데서 수도가 아직 안 깔렸었을 때요. 어렸을 때. 그러면 그 수도 서울인데도 펌프를 하면 물이 나와야 되는데 물 조금 넣고 펌프질하면 나와야 되는데 안 나와. 내가 하면 안 나와. <laughs> 저는 제대로 물을 끓여 올린 적이 없어요. <laughs> 예, 그런 걸 발견하고 나무 밑동에 있는 거 아니면은 응? 골프 치다가도 지나가는 거미, 오, 특이하게 생겨서 그러고 막 골프 치다 말고 사진 찍어. <laughs> 그리고 막 이끼 같은 거 막 껴있고 그러면 이끼, 예, 그걸 막 확대해서 찍으면은 그 굉장히 특이한 모양이 나오거든요. 그런 거. 음, 많아요. 그런 거 자그마한 거. 어떤 화분을 봤는데 그 화분의 모양, 화분 깨진 모양까지도. 어떤 토분을 봤는데 그 토분의 모양, 그 토분의 깨진 모양, 금간 모양, 이렇게 섬세하게 그런 것을 자세하게 관찰을 하면요, 재밌어요. 그게 왜 재밌을까? 해보셔야 알지. <laughs> 해보셔야 알지. 한번 그거 같이 해보시자고 제가 미션 드리는 걸 시작을 했어요. 제일 쉬운 게 음식. 왜냐면 우리가 스마트폰이라고 생기면서 이렇게 기록 문화가 됐어요. 그렇죠? 어, 뭔가가 누구랑 만나면 인증하는 문화가 됐고, 사진 찍어서 또 어, 먹은 거를 인증을 하고, 카페나 이런 데 이쁘면 사진 찍어서 기록을 해놔요. 기념이죠.
그래서 그거를 사진 찍기만 하지 말고, 왜냐면 사진 찍은 다음에 그 다음에는 어떻게 하면 좋을지 모르겠어. 랩톱 안에, 컴퓨터 안에 용량이 막 넘쳐. 사진으로 쓸데없는 것들도 많고 그래가지고 지나고 나면은 버려버려요. 지워버리죠. 아, 그때는 그랬었지. 그러고 지워. 사진 안 이쁘네. 지워. 기억도 없어. 추억도 없어. 근데 그거를 그림으로 남기면 오래 가요. 예, 저는 이렇게 비닐로 된 거 서류 파일 같은 거 있잖아요. 거기다 그림을 이렇게 넣어서 보관하거든요. 그 지금 뭐 작은 거 두 개, 세, 큰 거 두 개째 지금 채워가고 있는데 하나 뭐 사오십 개 들어가니까 그렇게 그림을 보관하면 좋고, 또 그림 일기 하실 경우에는 다니면서 그리시고 싶으면은 어 이렇게 스케치북 큰 거 말고 작은 거 그림 그리는 책 있잖아요. 아유, 있어요. 가서 물어보세요. 있어요, 있어. <laughs> 작은 걸로. 큰 거 다 그리려면 너무 힘들어. 근데 그림 일기는 에이포도 괜찮아요. 왜냐면 이거 그리고 저거 그리고 하려면 좀 에이포에다가 여기다 하나 저기다 하나 글도 쓰고 이렇게 해야 되니까 그런 것도 괜찮죠. 음. 그래서 water brush pen 자료실에 다 있거든요. 어떻게 생긴 건지. 그거하고 색연필이나 아니면은 고체 고체 수채 물감 있잖아요. 예. 그건 그냥 아무거나 애들 쓰는 거 들고 다니셔도 돼요. 애들 쓰는 거. 어, 그래서 댕기면서 물로 조금 풀어가지고 해서 그림 일기 칠하는 거는 그 정도면 되거든요. 그래서 그런 관찰하고 기록하고 그런 것이 굉장히 어, 정서적으로 안정되고 우리 음, 좋다는 거. 예. 그건 정신 건강에 좋다는 거. 그걸 말씀드리려고요. 아, 근데 호박잎 너무 먹고 싶어요. <laughs> 강된장에다가. 근데 그 옆에 밑반찬으로 있는 거 젓갈 나 너무 좋아하는데 아, 구할 수가 없잖아요. 구할 수가. 아, 저는 한국에 가면 간지 지금 이천십구 년에 가고 그 다음에 록다운 때문에 못 가고 그렇게 됐는데, 가면 혹은 부모님이 누가 이쪽으로 오면 들고 오는 게 일단 명란 젓갈, 오징어 젓갈. <laughs> 예, 애껴서 먹고 애껴 먹고 애껴 먹고 나만 혼자 먹고. <laughs> 너무 맛있겠다. 여기서 만들 수는 있죠. 근데 생물이 없어요. 조개고 뭐고 다 냉동만 있지 생물을 구할 수가 없어요. 그래서 그게 좀, 예, 호박은 팔지만 호박잎은 먹을 생각을 안 하니까 버리죠. 구할 수가 없어요. 일단 함부르크는 다른 나라 가면 할 수 있나? 어, 금펜, 제가 좋아하는 골드펜으로 지금 조금씩 그리고 있습니다. 점을 왜 찍냐고요? 어, 저게 약간 이렇게 화사하고 화려한 분위기를 주는 것 같아요. 예. 그래서 해, 그려버렸어요. 안 그려도 돼요. <laughs> 저는 좀 이런 걸 좋아하네.
막 그냥 둬도 이쁜데 그냥 그러면 수채화 느낌 딱 나는데 꼭 골드를 꼭 끝까지 이렇게 칠을 해주고 그러고 있습니다. 그리고 나중에 화이트로 이제 blueberry 뭐 한 대 살짝 살짝 이제 해줄 거예요. 그래서 가운데다가 제가 아까 음, 장미와 blueberry라고 썼나? 예. 그 테마를 해서 가운데 쓴 것처럼 안에다가 뭐 생일 축하합니다. 뭐, 어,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. 켈리 잘 쓰시는 분. 어, 못 써도. 예. <laughs> 보고 연필로 그리고 그 위에다가 붓펜으로 이렇게 글씨 쓰시면 돼요. 그 연필로 하고 그 다음에 이 수채화 물감 물 안 묻히고 진하게, 아니면 물을 너무 조금만 묻히고 해서 붓으로 쓰시면 그게 진짜 켈리죠. 그것도 되고 수성 붓펜도 많아요. 제가 도구 설명하는데 어, 해놨는데 좀 굵은 걸로 하시면 색깔 있는 켈리를 또 쓰실 수 있어요. 뭐 켈리라고 꼭 까매야 되나? 그쵸? 예. 그럼 요렇게 또 한번 실력 발휘를 해보시고, 저는 이제 기본만 알려드리는 겁니다. 그리고 싶은 대로 그리시고요. 오늘 하루 정말 정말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 Tschüss!